여러분 안녕하세요. 바레 유키쌤입니다. 오늘은 저랑 같이 운동해 볼 건데 덤벨 준비해 주셔도 좋고 없으신 분은 맨손으로 하셔도 좋아요. 옆에 물 준비해 주셔도 좋고 그럼 바로 시작해 볼게요. 양팔 손 앞으로 깍지 끼시고 들이마시는 호흡에 손바닥으로 멀리 밀어낼 거예요. 그렇죠? 팔이 귀보다 더 멀리 쭉 보냈어요. 내쉬면서 크게 서클 돌려주시고 and 두 번 더 가볼게요. 앞으로 내쉬는 호흡에 팔 귀 뒤로 후 멀리 한 번 더 갑니다. 쭉 들어주시고 팔 앞으로 크로스해서 굳어있던 몸통 스트레칭 가볼게요. 오른손 몸 앞으로 크로스 하시고 어깨랑 턱이랑 가까워지지 않게 멀리 밀어내주세요. 반대쪽 갑니다. 왼발 크로스 하시고 어깨랑 턱 멀리 몸통 끌어당기면서 손 내려놓으시고 발목 서클 갈게요. 부상 방지 목적이니까 꼭 같이 열심히 따라해 주세요. 바깥에서 안쪽으로 서클 돌아갑니다. 반대쪽 가볼게요. 바깥에서 안쪽으로. 그래서 내가 발가락 마디마디 관절 하나하나 다 풀어주시면 됩니다. 몸 다 충분히 풀어주셨으면 바로 본 운동 웜업 갑니다. 자, 몸 살짝 앞으로 숙여주시고 손은 가볍게 몸통 크로스 후 해주시면 돼요. 자, 지금부터 40초 갈게요. 하나, and 후. 자, 다리를 들어 올리실 때 무릎을 많이 들어 올릴 수 있으려면은 허벅지랑 엉덩이가 밑에서 끌어올려 주시면은 조금 더 가볍게 올라오는 느낌 체크하실 수 있어요. 자, 무릎이 내 상체에 가까워진다고 생각하시고 상체 뒤로 넘어가지 않게 그대로 앞으로 살짝 숙여주시면은 아래 배꼽 더 끌어당기는 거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호흡 같이 하시면서 계속 갈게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and 후, 둘, 셋, 넷, 다섯. 잘하셨어요. 숨 조금만 고를게요. 자, 그 다음 동작입니다. 한쪽 다리 구부려 주시고 왼쪽 무릎 구부리고 오른손 바닥 짚으면서 뒷다리 길게 뻗었어요. 올라오면서 만세하시고 반대쪽 갑니다. 오른 무릎 내려오면서 왼쪽 팔 쭉 뻗었다가 위로 만세. 자, 가볼게요. 하나, up, and 둘, Up. 자, 내려오실 때 상체를 충분히 같이 내려왔다가 올라오고 후, up, and up. 올라오시면서 아랫배꼽 같이 끌어올리고 그렇죠. 좋아요. 후, up, 둘, and, 셋, up, 넷, and, 이, 다섯, and, 여섯, 후. 자, 네 개만 더. 일곱, up, 여덟, and, 아홉. 마지막입니다. And, 자, 잘하셨어요. 올라오셔서 숨 조금만 고를게요. 자, 그러면 양손 머리 위로 만세하시고 다리를 앞으로 있는 힘껏 차주세요. 차면서 상체 살짝 앞으로 숙여주시면 됩니다. 발끝을 터치한다고 생각하시고 후, and, 넷, 그렇죠. 여섯, 일곱, 여덟. 자, 다리를 많이 차주시면은 운동 효과가 더 좋겠죠. And, 하나, 후. 다리를 들어 올릴 때 아랫배가 같이 자동적으로 끌어올라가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여덟, and, 하나, 후, 둘. 그렇죠. 좋아요. 끝까지. 자, 모든 운동은 1분을 넘지 않아요. 1분 이내로 진행되기 때문에 힘들다고 중간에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한번 같이 가볼게요. 일곱, 후, 여덟, and, 하나, up, 셋, 넷, 다섯, 후, and, 일곱. 그렇죠. 허벅지 더 멀리 차면서 상체 확실하게 접어주시면 좋아요. 후, 여덟, 아홉, 열. 자, 잘하셨어요. 다리 한번 털어주시고 숨 조금만 고를게요. 자, 그 다음 동작은 덤벨이 있으신 분은 잡고 하셔도 좋고 없으신 분은 그냥 손으로 터치하셔도 좋아요. 자, 다리 어깨 넓이 정도 오픈하시고 와이드 스쿼트 자세 내려옵니다. 자, 그 상태에서 한 손으로 자기 발끝을 크로스 후 올라왔을 때 덤벨 모아주시고 반대쪽 둘, 후, 셋. 그렇죠. 네. Up. 자, 이때 하체가 짱짱하게 버텨주면서 내가 더 지탱하는 느낌으로 버티는 힘 이용해서 내려오시면 돼요. 힘들다고 엉덩이 좌우로 흔들리지 않도록 끝까지 한번 같이 가볼게요. And, 후, up, 셋, and, 넷, up, and 다섯, and 여섯, 후. 자, 호흡 같이 해주셔야지 운동을 끝까지 하실 수 있어요. 헷갈리시는 분은 보통 동작을 진행하실 때 내쉬면 됩니다. 제자리 왔다가 후, 들이마시고 up, and, 셋, 후, 넷. 자, 마지막 4개. Up, 둘. 자, 지금 벌써 아랫배 상체 불타오르고 있어요. 올라오셔서 숨 조금만 고를게요. 잘하셨어요. 자, 그 다음에 숨 조금 고르시고 다음 동작 설명 가볼게요. 우리 팔뚝살 여기 덜렁거리는 살 있어요. 요거 정리하는 운동 한번 같이 가볼게요. 자, 양쪽 무릎 구부려 주시고 요 덤벨이나 아니면 또는 주먹 여기 앞부분이 천장을 위로 찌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bounce 이용하면서 하나 and up 요렇게 가주시면 됩니다. 계속 가볼게요. 하나, 후, 셋, 넷. 아, 벌써 땀나요. 다섯, 일곱, 여덟, up, and 둘. 자, 이때 포인트 앞뒤로 이렇게 쥐어 짜는 느낌 계속 가지고 가주세요. 후, and, up, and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up, and 둘, 후, 셋. 좋아요. 자, bounce 이용하시면은 어렵지 않게 가실 수 있어요. 자, 이번에는 두 번씩 위로 갑니다. And up, up, down, and up, up, down. 등 근육 조이면서 down, and up, up, down. 후, 후, and up, up, down, and up, up, down, up, up. 좋아요. 4개만 더. And 2, 둘. 팔뚝 힘 전체로 손목 꺾이지 않게 주의. 마지막 후, 후. 내려오시고 상체 올라와서 다리 한 번만 털어줄게요. 잘하셨어요. 자, 그 다음에 어깨 라인 잡는 운동 갈 건데 잘 들리나요? 머리 위로 한번 만세 가볼게요. 이때 덤벨 두 개를 이렇게 등 근육으로 쫙 붙여주시는 거예요. 자, 여기서 어깨 먼저 한번 툭 떨어뜨려 버리고 팔꿈치 90도 정도 내려온다고 생각해 보시면 돼요. 그러면 내 견갑골 뒤에 힘 빡 들어가는 거 체크 되실 거예요. 자, 승모근 힘으로 쓰지 않게 어깨 귀에서 멀리 밀어내고 머리 위로 쭉 내쉬는 호흡에 어깨 라인 정리한다고 생각하시면서 둘, 10개까지만 갈게요. 후, and, 넷, 이, 다섯. 쭉 늘려주시고, 여섯. 자, 등 근육 힘들다고 승모근 끌어오지 않도록. And, 여덟, 후, 아홉, and. 자, 마지막 3초 찌르기 위로 up, 둘, 셋. 내려오시고 잘하셨어요. 다리 한번 털고 팔도 한번 털어볼게요. 덤벨 바닥에 내려놓으시고 옆구리 운동 가볼 건데, 자, 머리 뒤로 깍지 껴주시고 몸통 한번 쑥 기울여 볼게요. 자, 이때 엉덩이가 이렇게 가지 않도록 그대로 뒤꿈치 위에 골반 짱짱하게 받쳐주는 힘 유지하시면서 몸통 한번 쭉 늘려보시면은 내 갈비뼈 마디 마디가 늘어나는 느낌 나실 거예요. 그래서 팔꿈치는 천장이랑 같이 길어졌다가 당겨올 때는 여기가 이렇게 애벌레 쪼그라드는 것처럼 콱 조여주시면 돼요. 그렇죠. 자, 반대쪽도 한번 웜업 가볼게요. 쭉 마디마디 다 늘렸어요. 엉덩이 제자리 데리고 올 때는 애벌레가 꽉 압축되듯이 꽉 조였어요. 자, 이 상태 유지해 주시면서 머리 뒤로 깍지 낍니다. 자, 팔꿈치 후, 반대쪽 둘, and 후. 다리는 높이 안 드셔도 돼요. 상체를 최대한 더 많이 가는 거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여섯, 후, 일곱, 여덟, 하나, 후, 셋, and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후. 아랫배꼽 끌어올리는 힘 잊지 않고 우리 끝까지 가는 거를 한번 목표로 해볼게요. 후, and, 둘, 셋. 자, 옆구리 길어지면서 내 뱃살 옆구리가 다 없어진다는 생각을 같이 하면서 끝까지 후. 자, 10초 갑니다. And, up, and, 둘, 후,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잘하셨어요. 숨이 굉장히 차오르고 있습니다. 숨 조금 고를게요. 자, 양팔 옆으로 한번 쭉 뻗어보시고 다리차기 갈 건데 몸통을 앞으로 숙이면서 최대한 트위스트 많이 가주시면 돼요. 자, 한번 옆으로 쭉 서보시고 몸통을 후, 트위스트, 둘, 그렇죠. 우리 처음에 했던 것보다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된 버전이에요. 지금쯤이면은 몸이 땀이 살짝 나시면서 따뜻해진 상태예요.
그래서 운동을 처음부터 힘든 거 하기보다는 내 몸이 조금 데워진 상태에서 긴 걸로 넘어가 주시는 게 좋아요. 후. 특히 또 요렇게 날씨가 갑자기 추워졌을 때는 근육이 갑자기 놀라거나 뼈 관절에 무리가 갈 수 있기 때문에 처음에 스트레칭, 끝나고 스트레칭 무척 중요합니다. 후. 네, 자, 8개 갈게요. 둘, 셋, 넷, 다섯, 후, 여섯, 일곱. 내려오시고 오늘의 하이라이트 마지막 동작을 남겨놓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 동작은 손목 아프신 분들 조심해 주시고요. 자, 플랭크 자세에서 mountain climb 자세예요. 무릎을 최대한 가슴 쪽으로 훅 당겨주시면 돼요. 나는 플랭크 바닥에서 쥐플 때 손목이 너무 아프시다 하시는 분은 서서 그냥 이렇게 하셔도 좋아요. 깨끗하게. 자, 20개만 가볼게요. 천천히 플랭크 자세 잡아볼게요. 어깨 위에 손목 올려주시고 무릎 몸통으로 찹니다. 후, and, 둘, 셋, 후, 넷, 다섯, 여섯, 일곱, 후, 여덟, 아홉, 열. 자, 10개 갑니다. 8, 7, 6, 5, 4, 3, 2, 1. 자, 올라오시고 오늘 운동 여기까지 할게요. 자, 끝까지 따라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